미라클모닝 호흡하겠습니다. 지금 있는 자리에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참습니다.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십니다. 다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참습니다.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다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참습니다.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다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참습니다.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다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참습니다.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십니다. 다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참습니다. 내쉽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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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하루도 평온하고 평화롭게 호흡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